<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좀 급하, 그러니까 선생님이 급하더라도 너네가 모르면 물어봐야지. 선생님 참 저기 두 번째 줄 이렇게 물어봐야 돼. 에? 선생님이 선생님이 급한 건 선생님이 급한 거고 너네는 모르면 물어봐야지. 아셨죠?
네.
물어보기 전에는 존나 달려갈 테니까.
네.
종합문제 기본 일 번. 자, 이차함수 y는 x제곱 사 엑스 더하기 a인데 x축과의 교점이 마이너스 일과 b입니다. 자, x축과의 교점이라고 했어. x축과의 교점이라고 해서 이게 근이란 얘기야. x축과 만나는 게 근입니다.
음, 네.
동의하시죠? 은찬아 기분 나빠하지 말고. x축과의 교점이 뭐라고?
근.
음, 그럼 대입할 수 있어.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일, 어, 마이너스 사 더하기 a는 영. 근이니까 성립하겠죠. a는 삼이 되겠습니다. y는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삼. 자, 근을, 이 근이 두 개라니까 이제 이 차 방정식처럼 근을 풀어도 되는 거죠. xx 삼, 일, 뿅뿅뿅뿅. 예, x는 마이너스 일, x는 마이너스 삼, 예, 짜짜짜짠, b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교점 근. 그래서 a는 삼, a는 삼, b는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b는 영. 자, 선생님 계속, 계속 눈에, 눈에 얘기해 주잖아. x축과의 교점이 왜 근이냐? 어. 그게 같은 개념이라고. x축과의 교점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이차함수와 이차 방정식 사이의 관계야 이게. 교점이 근의 역할을 한다. 근을 대입하면 성립해서 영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넣은 거고, 다시 넣어서 다시 근을 구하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 주어진 근, 우리가 새로 구한 근. 이해 안 되는 대목. 윤영이 준비 다 됐어? 윤영아 준비 다 됐어?
네네네.
잘 준비 다 됐냐고.
잘 준비요?
응. x제곱 ax 더하기 b, 얘가 일 콤마 사를 지난대. x축, 조건이 두 개입니다. x축과 접한대. a, b는 자연수래. 이런 조건들을 잘 활용해야 되겠네요. 자, 해다. 따라해봐. 해다.
해다.
교점이다.
교점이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지난다.
지난다.
이런 거 다 대입하라는 얘기야. 해? 대입하고. 교점이다. 대입하고. 위에 있다. 대입하고. 지난다. 대입하고. 대입하라는 얘기야. 사, 일 더하기 a 더하기 b. a 더하기 b는 삼이라는 조건 하나 찾았습니다. 그 다음 이 조건 쓸게요. x축에 접한다? 라고 하면 뭘 쓸 수 있게?
X축에 접한다.
연립?
어디 뭘 어느 걸 연립해? 하나밖에 없는데.
X축에 접한 아 근 한 개라고 했는데.
한 개요. 하나가 그리고 근 한 개.
근이 한 개인데? 어. 접하니까 근이 한 개인데 띵동댕. 뭘 쓰냐고. 근이 한 개인데 뭘?
아, 그 판별식 영이다.
판별식은 영 써야죠. 판별식은 영.
판별식 영이다.
판별식 영. 근은 한 개, 교점이 한 개, 근이 한 개, 판별식은 영. 갑니다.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 A제곱은 사 비 이렇게 됐죠. 자, B를 구해보겠습니다. B는 삼 마이너스 A 대이 A제곱 괄호 열고 삼 마이너스 A A제곱 사, 자, 사 에이 넘어왔습니다. 십이도 넘어왔습니다. 인주분의 육, 이, 십이. 따라서 A는 이, A는 마이너스 육. 너 합격! 넌 꺼져! 자연수라 했죠? 네, 항상 조건들을 잘 확인하셔야 돼요. A가 이었습니다. 짠짠짠. B는 일! 십 에이 더하기 B 구하라. 십 에이 더하기 B. 이, 일, 이십일. 또 질문. 자, 까먹었어. 놓쳤었어. 빨리 기억해. 접한다. 판별식은 영이다. 은찬 질문. 자, 영상을 봤는지 안 봤는지 이거 물어보면 돼. 이차함수와 일차함수의 교점이 두 개야. 어떻게 해야 돼?
두 개요?
어, 이렇게 되려면, 이렇게, 이렇게 되려면.
대입.
대입! 좋아. 뭐 대입을 하자. 연립이라 해야 되는데. 연립 후! 뭐 해야 돼?
네? 연립 후.
예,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이. 자, 얘가 X축과 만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어, 이번에는, 아까는, 자, 갑니다. 이차함수는요, 크게 이렇게 생겼어. 어, 이렇게. 얘가 판별식이 영보다 큰 거예요. 교점이 두 개, 근이 두 개. 교점이 하나, 근이 하나. 교점이 없다. 근이 없다. 실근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X축과 만나지 않아라. 이건 얘, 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교점 두 개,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교점 하나, 판별식이 영이다. 교점 없죠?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순서해봐. 교점 두 개.
점 두 개면 그것을 그 두 개고
교점이 두 개니까 근 두 개고. 판별식으로 얘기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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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얘는 그거예요. 영보다 크고 하면 영, 영인 거예요.
음, 하나. 음, 없다.
그다음에 영, 영보다 작고.
음, 영보다 작고. 자, 여기로 가겠습니다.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를 쓰면 돼요. 자, 원래는 여기 짝수니까 사분의 b 쓰면 좋은데.
사분의 b 써도 돼? 사분의 b 뭔지 아직 몰라? 몰라? 알아?
음,
어, 몰라. 아.
아,
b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영보다 작아요. 이렇게 됩니다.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작아요. 사 케이 제곱 윤혁아 어떻게든 힘 좀 내봐라. 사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음, 마이너스 사, 육, 이십삼 꺼져 팔 케이. 자, 마이너스 이십이 넘어왔습니다. 이십. 팔로 나눴습니다. 이분의 오. 자, 자연수, 자연수. 자연수의 개수 구하라. 자연수의 개수를 구해라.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 이 점 오보다 작은 자연수 일, 이, 두 개. 동현아, 잘 쫓아오고 있니? 사 번. 연서야, 잘 쫓아오고 있어? 음, 고마워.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케이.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십이아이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겠습니다. 자, 이건, 이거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짠. 자, 우리 나쁜 찬을 위해서 간다. 아, 이거 몇 번 설명하고 있니? 교점이 몇 개니?
두 개. 두 개.
두 개. 어. 하나, 하나. 없다, 없다? 이해됐다?
예.
음. 이건 엑스축과의 교점을 구분할 때 얘는, 얘는 뭐냐면, 음. 자, 이차 함수와 직선, 이차 함수와 직선, 이차 함수와 이렇게. 교점이 두 개. 연립 후 두 식을 연립할 거야. 판별식이 영보다 커. 연립 후 교점이 하나야. 연립 후 똑같다. 자, 그러면 얘는 얘와 얘인데 교점이 두 개라고 그랬으니까 은찬아 어떻게 하라고?
연립.
연립.
T가 영보다 크다.
오, 우리 은찬이는 다른 거는 개똥인데 순발력 하나는 끝내줘요. 그죠? 순발력 하나는. 음. 그런 것도 중요해. 아, 머리가 좋거나 아니면 아빠 잘 만나서 집에 건물 있거나 아니면 진짜 얼굴은 못생겼지만 눈치가 하나라도 빨아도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은찬이.
응?
아,
아, 눈찬. 이제 눈찬으로 바꿔. 눈찬?
은찬.
응? 은찬이 말고 눈찬?
은찬.
은차.
눈찬.
이체.
눈치 빠른, 눈치 하나로 먹고 사는.
이체.
자, 갑시다. 근데 그거는, 은찬아, 그거는 언젠가는 한계가 생겨. 공부 좀 해.
네.
어, 하겠습니다. 연립 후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크다. 사, 이십사 더하기 사 케이, 사 케이, 이십, 케이는 오보다 크다. 자, 오보다 크면서 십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 구하겠습니다. 오보다 크면서 십보다 작은 놈. 육, 칠, 팔, 구, 네 개.
그 칠, 팔,
오 번 가시죠. 야, 너 좀 잘, 잘 하다가, 어? 한 시간 반 동안 한 시간 잘 하다가 이렇게 좀 하지 마. 잠결 시간 줘?
음, 졸려요.
여긴 봐. 자, 오, 딱 삼 분만 쉴 거야. 윤영이 화장실 갔다 오든가. 빨리. 가자. 두 개의 연립한 거에 교점이 마이너스 일하고 사래. 그럼 어, 뭐, 무슨 뜻이야 이게? 얘들아? 우선 그림을 안 그리고 y는 x제곱 엠엑스 더하기 사랑 y는 이분의 일 x 더하기 n을 <clears throat> 연립했어. 두 개 만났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사래.
네.
그러면 이걸 연립한 식은 이렇게 됩니다. 은찬아, 연립한 이유는 뭐야?
그 두 개의 교점이 같아서.
어, 두 개의 교점이라, 교점에 대한 얘기니까 연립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럼 요거가 요거에 뭐가 되는 거냐면 어, 해가 되는 거야.
네.
근이 되는 거야. 근이. 그러니까 이런 근이 되려면 식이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이런 근이 있으려면 이게 있어야 돼.
네.
원래 최고차항은 모르는데 여기가 일이니까 그냥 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전개한 값하고 이거하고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교점에 대한 얘기니까 연립한 거야. 너, 너 그러다가 금요일에 시험 못 봐. 어?
음.
어, 들어도 될까 말까인데 어떻게든, 어떻게든 좀 해봐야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이 새끼가 이 새끼. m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마이너스 삼. 사 마이너스 n이 마이너스 사니까 n은 영입니다. n 영 맞아요? 아니다. n 팔이다. n 팔. n 팔 맞아요?
네.
어. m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분의 일. 그거 두 개 더하래. m 더하기 n. 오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십, 이분의 일, 이분의 십일. 이렇게 되겠죠.
자, 윤희가 다시 한번 이 두 개를 연립한 이유. 뭐, 뭐 이거 항상 뭔가 이유가 있어. 두 개의 교점에 대한 얘기니까 두 개를 연립한 거야.
네.
에?
네.
그럼 이 연립하는 거에 이가, 이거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사가 무슨 뜻이라고?
연립한 거에 근.
근, 그렇지, 근. 그래서 이렇게 놓은 거야. 이건, 이건 연립해서 정리한 거고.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돼. 이걸 정리해서 얘랑 얘랑 비교했다. 아, 계수 비교했다.
음.
음, 육 번. y는 에이엑스의 제곱 bx 마이너스 삼인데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최대값이 육이래. 자, 봐봐. 아까 우리 최대 최소 많이 했는데 범위가 없을 때 최대값은요. 범위가 없을 때 최대값은 이거예요. 범위가 없을 때 최소값은 이거예요. 이게 다 뭐냐, 여기가 꼭지점이야. 즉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육이란 얘기야. 이렇게. 그럼 봐봐. y는 어, 이걸 이렇게 되려면 x 더하기 이의 제곱이 필요하네. 여기 육도 필요해. 그래야 마이너스 이 육. 여기 뭐라나? A 이렇게 됩니다. 왜? 여기가 a니까 a가 알지. 자, 우선 최대값인지를 알았으니까 위로 볼록인 건 알 수 있어요. a가 음수구나 정도는 알 수 있어. a가 음수구나.
네.
최대값은 이런 거니까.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네.
응. 전개하겠습니다. 에이엑스 제곱 사 에이엑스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육. 어. 이놈의 새끼가 이놈의 새끼랑 같아짐으로 인해서 a값이 나오는 거야. 사 에이 더하기 육이 마이너스 사. 사 에이는 마 십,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오를 넣으면 사 에이는 b니까 b 보이시죠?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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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예. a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를 넣었어. 마이너스 십. b는 마 십. 두 개 곱하래. 또 진짜 곱하는 거네요. 이십오. 두 개 곱하랬으니까 에이비는 이십오 되겠습니다. 아, 우리 건이 여자친구가 자꾸 우리 건이를 부르네.
아, 네.
뭐야?
유니콘, 유니콘.
아니, 아니 설마 건이네 집에 있는 강아지가 너한테 전화하는 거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지?
아니, 강아지가 이번에 아이폰 십삼을 사가지고.
아, 아이폰 십삼을 사가지고 전화를 막 하고 있어?
네네.
어.
신기하다고.
자,
배변 패드가 더 비싸네.
마이너스 x제곱 에이엑스 더하기 b. 자, x는 이가 축이래. 이때 최대가 육이래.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봐봐봐. 이렇게 됐을 때, 자, 꼭지점이 얼랄랄라, 어. 꼭지점이 이렇게 됐을 때 축이 뭐냐면, 은찬아, 야, 이걸 뭐 쓸 게 있냐? 지금 문제, 여기 문제 있는 건데. 똥강아지야. 이거 봐봐. 꼭지점이 이렇게 될 때 축은 뭐냐? x는 마이가 축이야.
어, 여길 보란께.
보고 싶습니다.
어, 너 탓이야? 아, 이 새끼 여기 봐. 고개는 저기 봤는데 여기 보고 있대. 어? 선생님 보고 있어요. 이렇게 보고 있대.
기적의 시야.
어?
기적이긴 하네.
꼭지점이 이렇게 될 때 축을 한번 읽어보라고, 동무. 축, 축, 축.
제가요?
어.
마이너스 이.
땡땡땡. 그럼 너, 저의 이름은 은찬입니다. 그럼 성은 은이 되는 거고 이름이 찬이 되는 거야.
X 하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어, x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가 돼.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이니까 얘가 축이래. 그러면 이, 어, 이란 얘기예요. 이게 꼭지점이란 얘기야. 꼭지점을 알려주고 있는 거야. 꼭지점. 이렇게. 자, 꼭지점이 이, 이, 이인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겨야 꼭지점이 이, 이가 되는 거야. 이, 이. 그럼 최고차항 뭐 쓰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정리하겠습니다. 선생님 풀어주면서도 이제 걱정이야. 아, 오늘 열 문제 풀어줘서 금요일에 열 문제 시험 봐야 될 텐데. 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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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하면 이제 촥 이제 발전 나가면 되는데. 아, 또 안 될 게 뻔히 예상이 되고. 뭐. 무섭다, 무서워. 시험 보는 것 자체가 무서워. 그지? 마사, 사, 마사 더하기 마이너스 이. 그래서 A는 사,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두 개 더하래. 이, 팔 번. 일. 자, 이거 오늘 배웠던 내용의 이제 핵심 내용입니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야, 어. 자, 오늘 배운 내용의 핵심 중인데 조금, 조금 쉬운 거야, 조금 어려운 거야? 미지수가 여기 있은 거니까.
조금 쉬운 거.
어, 조금 쉬운 거. 어, 기본, 기본. 이게 기본이야. 이거 발전에 나오면 미지수가 여기 있는 게 있을 거라고. 자, 어쨌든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자, 은찬아 해봐.
삼 제곱 마이너스 구
음. 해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이, 구, 십팔, m 더하기 십팔이 됐습니다. 꼭지점 읽어보라.
삼 m 플러스 십팔
어디로 불러?
위로.
말이 존나 짧다. 음.
그래, 말이 짧으면 뭐 어때? 대답만 잘하면 thank you지. 자, 갑시다. 삼, 어, m 더하기 십팔인데, 예, 이거 블록입니다. 예, 이렇게 하면 돼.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막 성급해서 하지 말고 범위를 항상 따져보는 거예요. 이차함수는 범위를 따지지 않으면 예, 사, 일 여기입니다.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따지라는 얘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최대지.
네.
최대가 오라고 했잖아. 오.
네.
M 더하기 십팔이 오. M이 뭐?
엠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삼.
마이너스 십삼. 자, 최소값을, 최소값 구하라고 했겠지. 여기가 최소지. 여기, 여기, 여기.
네.
최소.
F A.
에프 일. 그렇지. 에프 일 넣었더니 마이 십이 더하기 M. M 더하기 십. 음. 마이너스 십삼 나오니까 네, 마이너스 삼이 최소값입니다. 자, 여기 더 무리하지도 않을 거야. 여기까지 여덟 문제를 금요일에 시험 볼 거야.
네.
아시겠죠?
네.
금요일날은 이차함수 테스트 보고 이차함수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차함수 이제 요, 요 추가, 추가, 추가 포인트로 복습 좀 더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빨리 정리하시고 쉬, 쉬, 쉬세요.